좌표 평면에서 제사 사분면에 점 P가 있다라고 했습니다. 자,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 X좌표는 양수이고 Y좌표는 음수이다 라는 이야기죠. 점 P를 원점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점을 Q, 일 번이라고 할게요. 점 Q를 Y축에 대하여 대칭 이동한 점을 R, 일, 이 번이라고 하겠습니다. 세 동경 오피, 오큐, 오알 이것이 나타내는 각의 크기를 알파, 베타, 감마. 얘가 알파, 베타, 감마. 자, 알파에 대한 코사인 값을 알려준 상황이죠. 이 말은 점 P의 좌표를 알려주겠다라는 뜻인 거고요. 사인 알파, 코사인 베타, 탄젠트 감마의 값을 더하세요란 이야기고요. 오늘 원점, 시초선은 X축의 양의 방향입니다. 자, 그러면 좌표 평면에서 이야기를 해볼 건데요. 이걸 가지고 이야기해 볼게요. 알파에 대한 코사인 값은 동경의 길이분의 그 각에 대한 좌표를 나타낸 점에 얘는 뭐예요? X좌표가 되겠죠. 결국 점 P X좌표가 삼이에요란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할게요. 반지름의 길이가 오인 원을 생각합니다. 자, 이때 이 원은 반지름의 길이가 오인 원이에요. X축, Y축, 얘는 원점이고요. 그 원의 방정식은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반지름 제곱, 오의 제곱으로 이십오가 되겠죠. 이거 일 때 X좌표 값이 삼일 때 Y를 구해보려고 합니다. 이렇게 삼을 대입하면 되죠. 그러면은 구 플러스 Y제곱은 이십오가 될 것이고요. 그 Y제곱이 얼마가 되죠? 십육입니다. Y는 풀마 사이지만 우리는 그렇죠. 점 P의 Y좌표가 음수인 걸 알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거에 의하면 여기 점 P의 좌표가 뭐가 돼요? 삼, 마이너스 사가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삼, 마이너스 사. 점 P는 원의 점이므로 여기를 P로 잡으면 되겠죠. 자, 이제 일 번과 이 번은 하나씩 이어나가 보도록 할게요. 그럼 일 번에 의해서 점 P를 원점에 대해 대칭 이동한 점을 Q라고 했습니다. 자, 원점 대칭인 거니까 X좌표 부호가 반대, Y좌표 부호가 반대. 그래서 마이너스 삼, 사. 이 점이 누구란 얘기예요? 바로 Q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그래서 Q의 좌표는 어떻게 해요? 마이너스 삼, 사가 되겠습니다. 자, 이 번이라고 했던 문장 바라볼게요. 이번에는 점 Q를 얘를요, Y축에 대해서 대칭 이동합니다. Y축 대칭은 그렇죠. X좌표만 부호가 반대가 되므로 마이너스 삼은 삼, 그럼 삼, 사. 원위의 점이죠. 얘가 누구예요? R입니다. 피큐알 모두 원위의 점입니다. 자, 동경을 한번 그려볼게요. 얘가 오피, 얘가 오큐, 그리고 얘가 오알입니다. 자, 이때 오피를 나타내는 각이 여기가 알파고요. 오큐를 나타내는 여기가 베타고요. 그 다음에 오알 나타내는 여기가 감마가 되겠습니다. 자, 이제 써놓고 갈게요. 얘는 R이고요. 삼, 사가 됩니다.
자, 오큐를 나타내는 각이 베타였잖아요. 그 베타에 대한 우리는 사인, 코사인 구할 수 있는데 코사인 값만 구하면 되죠. 그래서 코사인 베타는 동경의 길이 오분의 무슨 좌표값이죠? 그 저 x좌표값 마이너스 삼입니다. 그래서 마이너스 오분의 삼. 자, 이번에는 감마에 대한 거. 감마는 동경 오알과 관련이 있죠. 그래서 탄젠트 감마는 x좌표분의 y좌표값 삼분의 사. 자, 그럼 여기에서 알파를 나타내는 게 오피였잖아요. 사인 값이 필요합니다. 여기에서 사인 알파는 동경의 길이분의 y좌표값 마이너스 사, 즉 마이너스 오분의 사. 자, 다 되네요. 자, 우리가 구하려고 하는 것은 결과적으로 사인 알파 더하기 코사인 베타 더하기 탄젠트 감마가 되니까 마이너스 오분의 사 더하기 마이너스 오분의 삼 더하기 삼분의 사 이거 계산하면 되네요. 다 정리하면은 얘 먼저 해볼까요? 얘 얼마죠? 저 마이너스 오분의 칠 더하기 삼분의 사고요. 통분 정리하면은 얘는 얼마 됩니까? 마이너스 십오분의 일 됩니다. 따라서 선택지 몇 번입니까? 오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